오늘은 저희 CST 협회에서 체형 분류에 대한 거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주기 라이프 사이클에서 체형이 어떤 식으로 변하는가에 대해서 저희 협회에서는 A형, B형, C형, D형, A-1형으로 나누어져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뼈의 나이를 봤을 때 유년기, 청년기, 장년기, 중년기, 장년기, 노년기 구간으로 구분을 하는데 25세, 35세 구간이 청년기, 35세, 45세 구간을 중년기, 45세에서 60세 구간을 장년기, 65세 이상을 노년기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뼈의 나이에서 35세가 굉장히 분기점이 되는 나이인데요. 35세부터 본격적인 변형이 일어나는데 변형의 핵심 포인트는 SI 조인트입니다. 천장관절이죠. 천장관절이 기본적으로 앞으로 넘어가는 전방경사 타입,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는 후방경사 타입으로 나누어서 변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이 어느 날은 앞으로 가고 어느 날은 뒤로 가고 하는 게 아니고 35세부터는 딱 고착돼 가지고 앞으로 가는 전방경사, 뭐 쉽게 말해서 오리궁둥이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뒤로 가는 후방경사, 일자허리, 가오나시형, 요렇게 자기 형 따라서 계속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하지가 이렇게 변형이 일어나면 상지는 그에 대응해서 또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구간별로 부르는 이름이 있는데 35세, 45세 구간을 변형 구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변형 구간이라는 것은 기계로 치면 나사가 빠지는 구간이죠. 요때 나사를 좀 잘 쪼아주면 45세에서 60세로 넘어가는 구간에서 별 문제 없이 넘어가지만 운동을 안 하고 그냥 방치하면 문제가 발생되는 구간이 이제 본격적으로 45세부터 시작됩니다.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65세 넘어가서 계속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결국 뼈들은 관절의 기능을 상실해버리죠. 안에 물이 빠지고 결국 붙어버리면서 협착을 되면서 완전한 체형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형을 A형, B형, C형, D형, A-1형으로 크게는 전방경사, 후방경사로 하고 있는 저희 전체적인 체형 변형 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전방경사에 돌아가는 형식, 그 다음에 후방경사에 돌아가는 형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